날은 포근한데 탁한 공기가 오늘도 문제입니다. 먼저 미세먼지 농도 수치를 살펴보면 강원도와 경남 지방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방이 사십 마이크로그램을 넘어서면서 나쁨 수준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미세먼지 예보에 따르면 서쪽과 경북 지방은 일평균 나쁨을, 경남과 제주도는 이른 오후까지 나쁨이 예상됩니다. 야외 활동 시 마스크 착용은 필수겠습니다. 현재 하늘 모습 표정은 대체로 맑은데 이 안개, 먼지까지 더해지면서 시야가 답답한 곳들이 많습니다. 오늘 하늘 모습은 맑아도 대기는 뿌옇겠고요. 건조하기까지 하겠습니다. 어제 오전부터 강원 영동과 제주 산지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청주가 십팔 도, 광주와 대구 이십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오늘 밤 강원 영동 지방에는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해서 내일과 모레는 동해안 지방에 비가 내리겠고요. 목요일에는 전국에 비 소식 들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